안녕하세요. 고명환 아카데미 일 기 이십칠 호입니다. 아, 제가 그 카카오톡에서 상담방 운영하는 거 한 몇 건 있었는데 몰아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음, 다 송도에 계시는 분들이라 송도 물건들을 많이들 보유하고 계시더라고요. 세 분이신데 한 분은 음, 송도 팔공구에 두 채를 갖고 있고 아파트를, 그 다음에 오공구에 투룸 오피스텔을 갖고 계셨는데 어, 팔공구 아파트 하나를 파셨고 그걸 팔아서 오공구 오피스텔 전세금을 내줬대요. 음. 근데 그 오공구 투룸 오피스텔이 분양가보다 지금 일억 정도 싸게 내놨는데 어, 팔릴랑 말랑 하고 있나 봐요. 그래서 그걸 팔아야 이제 한 채가 되잖아요. 그러면 한 채를 어, 한 채는 자기가 실거주하고 있으니까 플러스 한 채를 다시 다른 공구에, 그러니까 뭐 백구나 이공구에 어, 살까 하는 문의더라고요. 음. 그래서 오피스텔을 뭐 마이너스 일억을 치시던 얼마를 치시던 암튼 팔아야 될 거다. 음, 아파트가 오르는 게 빠르지 그 투룸 오피스텔이 오르는 거는 거의 가망이 없지 않을까. 왜냐하면 송도는 오피스텔 너무 많고 아파트도 많은데 그 투룸 오피스텔이 선택지가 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랬었고 또 다른 분은 어, 팔공구의 아파트를 손해를 보고 팔고 이제 딸 둘이 이제 학원을 다니니까 백구의 그린워크로 이사를 가겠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그분은 뭐 다 동호수 다 정해서 그러니까 몇 동 몇 호 둘, 둘 중에 하나 골라달라고 이렇게 상담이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은 잘 거, 매수를 하신 것 같고 바로 결정하셨고, 그러니까 이게 목표가 집값 상승이 목표가 아니고 아이들의 이제 학원 다니는 그 거리나 뭐 이런 거 편의성 이런 거를 따지면 어, 집값은 포기할 수 있거든요. 근데 장기적으로는 팔공구보다 백구가 훨씬 좋기 때문에 백구를 계속 노력하신 거죠. 그래서 자기 집을 좀 싸게 손해보고 좀 싸게 팔지만 남의 집도 싸진 않지만 그래도 동호수를 고를 수 있을 때 사겠다는 거를 하신 거니까 실행력에 칭찬을 드렸고, 그리고 음, 또 한 분은 뭐였지? 그분은 아, 팔공구에 두 채를 갖고 계셨는데 한 채를 팔고 그 돈을 가지고 돈이 생기면 그 돈을 가지고 뭐를 할 건가 뭐 이렇게 문의를 하셨는데 음, 연세가 있으셔서 어, 뭐 굳이 백구를 살 필요가 없다, 뭐 백구를 사는 게 어떠냐 하니까 백구를 살 필요가 없다 본인 스스로 판단을 내리셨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여기서 이제 약간의 오류를 지적을 해드렸는데, 나의 입장은 그러한 것이고 내가 백구를 사서 전세나 월세를 놓을 때는 다른 데보다 가격을 훨씬 잘 받을 수 있고, 팔 때도 어, 학원가 때문에 들어오려는 수요가 많기 때문에 팔 때도 매가가 더 많이 올라 있을 거니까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해 봐야 되는 거죠. 사람은 다 자신을 위주로 생각을 하거든요. 어, 어, 근데 세를 특히 줄 실거주가 아니고 특히 투자로 사는 집은 어, 상대방의 욕구를, 욕망을 들여다봐야 되거든요. 그 사람은 왜 살려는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면 좋아요. 근데 이제 음, 나이가 들수록 자기의 고집과 뭐 아집, 아집이라고 해도 되고 그런 자기만의 고정관념이 생겨버리기 때문에 음, 남의 얘기를 잘 안 듣죠. 네. 아니면 또는 권위자라는 사람의 말만 또 신뢰를 하죠. 그래서 음, 저희는 공짜 상담이기 때문에 그냥 할 말 안 할 말 다 합니다. 자기 개인적인 생각을 다 하고, 하고 여러 명이 얘기를 하니까 자기가 거기서 골라서 듣고 싶은 것만 알아서 듣, 들어서 결정을 하시겠죠, 뭐. 어. 상담이 공짜일 때는 되게 부담이 없어요. 어, 근데 돈을 받고 상담을 하게 되면 음, 책임감도 커지고 음, 문제가 많이 생기죠. 여러 가지 부수적으로. 근데 지금 돈을 받고 상담하는 부동산 강사들이 워낙 많으니까 뭐 유튜브 하는 부동산 강사들은 다 돈 받고 상담하고 돈 받고 컨설팅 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또 중간에 부동산까지 자기가 끼고, 예, 수수료 나눠 먹기 하고 뭐 그렇게 되고는 있는데, 아무튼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이제 혼자 스스로 공부해서 스스로 결정을 해야 마이너스가 나든 플러스가 나든 이제 그 후회가 없을 거예요. 그건 뭐 주식도 마찬가지고 그렇습니다. 네. 오랜만에 여기 영상 찍는 자리에 앉아봤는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온 우주가 당신을 도와줄 거예요. 감사합니다.